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송가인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씨가 트롯 매직 유랑단에서 또 한 번 역대급의 무대를 예고했습니다. KBS2 트롯 매직 유랑단은 송가인씨의 어머님 사랑합니다 영상 일부를 선공개했는데요. 어머님 사랑합니다는 송가인씨의 첫 정규 앨범의 수록곡으로 힘들게 살아온 자신의 어머니의 삶을 위로하고 감사를 표하기 위해 만든 곡입니다. 구슬픈 가사와 곡조가 송가인씨 특유의 애절한 목소리와 더해져 가정의 달을 맞아 이천이십일 년 팬데믹으로 힘든 삶을 이어가고 있는 우리의 부모님들을 위로했습니다. 특히 어머님 사랑합니다 라는 가사에서 감정을 눌러 담은 모습을 보이며 함성과 박수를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최근 송가인씨가 효녀 타이틀이 어울리는 스타 일 위에 오른 만큼 부모님을 향한 마음을 더욱더 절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송가인씨가 열창한 어머님 사랑합니다의 풀버전은 오늘 십구일 오후 열 시 사십 분 케이비에스 투에서 방송되는 트롯 매직 유랑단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씨가 오일팔 민주화 운동 희생자들을 추모하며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을 남겼습니다. 송가인씨는 지난 십팔 일 인스타그램에서 두 손을 모은 이모티콘과 함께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기념하는 사진 한 장을 게재했는데요. 해당 기념사진에는 민주화를 위한 희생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문구가 담겨 있었습니다. 송가인씨가 오일팔 민주화 운동 기념일을 챙긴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송가인씨는 지난해 같은 내용으로 희생자들을 추모한 바 있습니다. 올해로 사십일 주년을 맞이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에서 이십칠일까지 전라남도 광주 시민들이 군사 독재와 통치를 반대하고 계엄령을 철폐하며 민주정치 지도자 석방 등을 요구하여 벌인 민주화 운동입니다. 송가인씨는 세월호, 천안함 사건 등의 추모와 애국심이 넘치는 글들을 게재하며 나라를 생각하는 참 애국인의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들에게 항상 귀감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씨가 참여하는 트롯 전국체전 전국투어 콘서트 포스터가 공개되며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이천이십일 트롯 전국체전 전국투어 콘서트 대국민 희망 콘서트 일 차 포스터가 공개되었는데요. 공연의 콘서트를 가장 잘 나타낸 이번 포스터에는 오는 칠월 십일부터 십일일 서울 공연의 일시와 장소뿐만 아니라 special guest 송가인씨의 합류를 알리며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끌어올렸는데요. 공개된 포스터에는 탑에잇과 신미래씨, 그리고 최강 코치 송가인씨가 출연했던 감동의 무대, 최종 발표의 순간 등 희로애락의 순간들을 흑백 포스터 한 장으로 담아내며 복고풍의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트롯 전국체전 대국민 희망 콘서트는 그동안 트롯 전국체전을 응원하고 사랑해준 팬들을 위해 기획된 공연인데요. 콘서트에 참여하는 아홉 팀이 완벽한 무대를 비롯하여 다양한 콜라보 무대 등 오로지 콘서트에서만 만날 수 있는 스페셜 스테이지로 다양한 볼거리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강 코치로 트롯 전국체전에 남다른 애정과 유대감을 뽐내며 서울과 광주 콘서트 합류 소식을 전한 송가인 씨는 공연 경험이 적은 후배들에게 콘서트 노하우를 전수하며 트로트 팬들이 즐길 수 있는 노래 선곡과 무대 구성을 도울 예정입니다. 한편 송가인 씨가 출연하는 이천십일 트롯 전국체전 대국민 희망 콘서트 서울 공연은 칠월 십일부터 십일일 양일간 K스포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화려하게 펼쳐질 예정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송가인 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